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
이 땅에 비록 발을 내딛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을 알고 그 사명을 내 삶에서 이루어가는 것이 위의 것을 구하는 삶이에요. 여러분, 이러한 사람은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 인생의 목적이 명확합니다. 이 땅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죠. 직장 생활 열심히 해야 되고 자녀들을 길러야 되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며 살아갑니다. 그런데 그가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다는 거예요. 직장이, 사업이 단지 돈 버는 수단이 아니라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기에 그 자리도 사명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. 자녀를 키울 때에도 세상 기준에 맞춰서 키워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키워가고, 사람을 대할 때에도 하나님의 형상을 대하듯이 그렇게 정중하게 예의를 갖춰서 대하게 됩니다. 여러분, 그 사람이 진짜로 변화됐는지 변화되지 않았는지를 뭘 보면 알 수 있는지 아세요? 그 사람의 지갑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물질을 대하는 자세가 그 사람의 진정한 변화를 보여주는 거예요. 하늘을 향해 살아가는 사람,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특별한 만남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. 하늘에 계신 우리 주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정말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앞에서 내 영혼이 절절하게 깨어지고 부서지고 살아나는 그 경험이 있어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.